진보 성향의 코커스 의장인 프라밀라 자야팔이 CNN의 데이나 바쉬에 보낸 발언에 이어 하원 민주당 두 명이 하마스의 이스라엘 여성에 대한 성폭력과 성폭행을 규탄하는 결의안을 이번 주에 상정할 예정입니다. 자야팔이 하마스에 의한 이스라엘 여성 성폭행을 비난하며 이를 CNN의 국가연합에서 끔찍하다고 비난한 반면, 자야팔은 전쟁이 시작된 이후 가자지구에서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1만 5천 명 이상의 팔레스타인인이 사망했다고 지적하며 팔레스타인에 대한 공격을 끌어들이는 데 균형을 맞춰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자야팔의 발언은 진보 성향의 코커스 의회 내에서 불똥이 튀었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을 어떻게 해결할지를 놓고 민주당 내의 더 넓은 분열에 의견을 개진할 예정입니다. 그녀의 발언은 지난 10월 7일의 공격과 가자지구의 파괴에 대한 좌파를 포함한 증가하는 시위가 있은 후 민주당이 이스라엘의 방어권에 대한 지지를 조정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것입니다. 지난달 진보성향의 코커스 내 분열로 탈퇴한 플로리다의 로이스 프랭클 민주당 의원이 결의안 초안 작성에 착수했다고 이 계획에 정통한 한 민주당 의원이 CNN에 밝혔습니다. 프랭클의 생각에 정통한 한 소식통은 CNN에 전쟁의 무기로서 강간과 싸우는 것은 하원의원의 오랜 우선 과제이며 다른 의원들이 한 발언에 대한 응답으로 결의안이 초안 작성된 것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진보 성향의 미시간주의 민주당 하원의원 데비 딩헬은 월요일 CNN의 캐시 헌트에 이번 주 프랭클 의원과 함께 결의안을 상정할 계획이며 자야팔 의원과 자신의 발언에 대해 이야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라밀라 의원과 이야기할 것입니다. 딩헬은 월요일 이 주제에 대해 제 자신을 대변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진실을 말하기 위해 저에게 지시해 온 증오 때문에 이 주제에 대해 매우 민감합니다. 코커스의 많은 진보주의자들은 광범위한 의견을 대표하는 이 단체가 전쟁과 관련된 이 복잡한 문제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취하지 않은 상황에서 자야팔이 의장 자격으로 공개적으로 발언하고 있다는 우려를 제기했다고 대화에 정통한 또 다른 민주당 의원이 CNN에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CPC 대변인 미아 제이콥스는 CNN에 코커스의 정책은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에 대한 입장을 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구성원은 스스로 발언하고 모든 행동은 개인 자격으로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대화에 정통한 의원들에 따르면 특히 유대계 민주당 의원들은 공개적으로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자야팔의 최근 발언에 대해 불만을 표시하고 있으며, 자야팔이 하마스가 이스라엘 여성들에게 강간을 사용한 것을 명백하게 비난하지 않았다고 비난했습니다. 거침없는 유대인 의원인 플로리다의 민주당 의원 데비 와서먼 슐츠는 자야팔의 인터뷰 후 X에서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이 이스라엘 여성을 강간했습니다. 유일하게 균형 잡힌 접근법은 예외 없이 소리 내어 강력하게 그리고 예외 없이 성폭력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누구도 양측의 성폭력을 주장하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이스라엘의 강력한 지지자인 민주당의 미치 토레스 하원의원은 월요일 바쉬에게 민주당이 하마스를 비난할지에 대해 의견이 나뉘는 것이 아니다. 도발적인 언어를 사용하며 본질적으로 주류를 대표하지 않는 프린지 집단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월요일 백악관은 자야팔의 발언에 대한 질문을 받자 하마스와 전쟁 중 강간을 무기로 사용한 것을 비난했습니다. 나는 오직 대통령을 대변할 수 있을 뿐이며 그것이 내가 대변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월요일 카린 장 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우리는 하마스가 한 일들이 비난받을 만하며 완전히 중단된 것임을 분명히 해왔다. 우리는 그것에 대해 계속해서 분명히 밝힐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강간을 무기로 사용하는 것에 대해 생각해 본다. 그것 또한 비난받을 만하며 그것도 완전히 중단된 것이지만 그냥 내버려 둘 것이다. CNN의 아일린 그라이프 기자가 이 보고서에 기고했습니다.